네. 안녕하세요. 오늘은 아, 다시. 안녕하세요. 가발닷컴 재영쌤입니다. 오늘은 테이프식 가발을 쓰시는 분들을 위해 셀프로 속 머리 미는 방법을 알려드릴게요. 네, 머리를 이제 밀어볼 건데 머리를 밀어야 되는 부분이 있고 밀지 않아야 되는 부분이 있어요. 밀지 않아야 되는 부분은 이렇게 손으로 잡아주시고 이제 가운데를 기점으로 해서 머리를 밀어줍니다. 머리를 이렇게 미실 때 이쪽 손에 이제 이 바리깡이 닿았을 때 아플까봐 걱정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전혀 아프지 않으니까 걱정 안 하셔도 되시고요. 이렇게 계속해서 쭉 밀어줍니다. 두상이 둥글기 때문에 고개를 조금씩 숙여가면서 이렇게 밀어주시면 됩니다. 자, 반대쪽도 한번 밀어보겠습니다. 가로로 밀었으니까 세로로도 한번 밀어보겠습니다.
크로스 체크.
네, 이걸 크로스 체크라고 하죠.
크로스 체크를 왜 하는 건가요?
어, 모류 방향이 있기 때문에 이렇게 크로스로 밀어주셔야 다 고르게 밀리기 때문에 크로스 체크를 꼭 해주셔야 됩니다.
아하, 그렇군요.
이 뒤쪽은 보이지 않기 때문에 조금 범위를 작게 잡아서 한번 밀어보겠습니다. 가운데 부분을 잡고 손을 바꿔서 네, 저는 여러분들께 보여드리기 위해 지금 커트볼을 쓰고서 이렇게 보여드렸는데요. 집에서 혼자 하실 때는 샤워하시면서 하시면 편하세요. 그리고 이제 가장 중요한 머리를 이렇게 중간에 셀프로 미는 이유는 테이프의 접착력이 좀 더 오래 가기 위해, 머리가 자라나면 테이프의 접착력이 떨어지기 때문에 그래서 밀어주시는 게 좋고, 가장 중요한 밀고 나서 그 테이프의 접착력이 그 진짜 쫀득쫀득한 그 느낌이 너무 좋기 때문에 이제 가발과 제가 진짜 하나가 돼서 가발이 아닌 내 머리가 딱 되는 그 느낌 때문에 중간에 밀어주시는 게 좋고요.
마지막으로 밀고 나서 가-, 테이프를 이제 바로 붙이면 잔머리 때문에 이제 접착력이 또 떨어질 수 있어요. 그래서 꼭 샴푸를 하시고 이제 가발을 써주시면 가장 좋습니다. 네, 이제 머리를 감고 나왔습니다. 머리를 한번 말려볼게요. 그리고 위에 머리 말려주고 드라이기 이렇게 위에서 말려주세요. 손 바꿔서 또 한번 말려주고,
머리 말릴 때 팁이 있습니까?
어, 팔만 이렇게 위로 높게 들어서 위에서 바람 줘서 말려주면 옆머리가 좀 차분하게 말리기 때문에 특별하게 뭐 하는 거 없이 좀 조금 더 이쁜 스타일을 연출할 수 있습니다. 이렇게 하면 뒷머리도 지그재그로,
어깨가 안 좋은 분들은 스트레칭을 한번 하고 말리면 좋겠군요.
네, 그리고 팔을 이렇게 번갈아 가면서 말리시면 팔이 조금 덜 아프십니다.
아하.
네, 이제 가발에 테이프 붙이는 방법을 알려드릴게요. 테이프를 붙이기 전에 이제 가발이 있어야 되고요. 그 다음에 가발을 거치할 수 있는 가발 거치대도 있어야 되고요. 이마용 테이프, 그다음에 이쪽 둘레에 들어가는 둘레용 테이프, 테이프를 자를 수 있는 가위, 이렇게만 준비해 주시면 됩니다. 네, 우선 저는 지금 테이프를 이렇게 다 쭉 붙이고 왔고요. 가발을 한번 써보고 스타일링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네, 가발을 쓰실 때 이 가발 위치가 또 굉장히 중요한데요. 보통 이제 눈썹에서 손가락 한 네 개 정도 이렇게 맞춰주시고 써주시는 게 가장 좋으세요. 그러고 살짝 다 붙이기 전에 살짝 들어서 손가락 한번 대보고 좌우 대칭도 한번 보시고 이렇게 한 다음에 이마 라인 살짝 이렇게 눌러주시고 뒤로 조금씩 가면서 이렇게 한번 눌러주시고 다시 뒤에서 앞으로 이렇게 우는 부분이 없이 위에서부터 살짝 이렇게 압축하면서 이렇게 다 붙여주신 다음에 이제 가발이 잘 붙었나 이제 확인 한번 해봐야 되는데요. 손으로 이렇게 싹 쓸어 넘겨보고 위로도 한번 당겨보고 고개도 이렇게 흔들어 보고, 이렇게 되면 이제 테이프가 완전 쫀득쫀득하게 잘 붙었습니다. 이렇게 관리를 하고 나서 테이프가 이렇게 딱 달라붙으면 정말 뭐 운동을 해도 지장이 없고, 또 이렇게 잘 붙은 날은 그냥 집에 가기 아쉬운 날이었고 한잔 하고 싶은 그런 날이 되죠.
마치 그 머리 잘 만져졌을 때 집에 가기 싫은 느낌이 나오는군요.
그쵸. 이제 뭐 보통 남성분들이 손질을 좀 어려워하시니까 이제 미용실에서 딱 그 스타일링 받은 듯한 느낌이 저희에겐 이 가발 딱 관리받고 테이프 딱 잘 붙은 이 느낌이죠. 그럼 이제 스타일링을 한번 해볼게요. 어, 저 같은 경우에 긴 머리여서 오늘 좀 이렇게 좀 자연스럽게 넘어가는 그런 스타일 한번 해보려고 하는데요. 이렇게 뒤로 바람만 주면 됩니다. 어, 자세한 스타일링 방법은 다음에 제가 컨텐츠 영상으로 다시 한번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손으로 막 뒤로 말리고 바람을 주고 말려도 관리를 받고 테이프를 지금 막 붙였기 때문에 가발의 움직임이 전혀 없어요. 완전 딱 달라붙어 있어요, 지금. 이 기분은 제가 어떻게 표현을 하더라도 써보신 분만 알 수 있을 것 같아요. 정말 가발 테이프식 쓰시는 분들은 이 느낌 아시죠?
테이프 쓰고 어떤 운동까지 해봤나요?
저는 뭐 테이프 쓰고 운동은 일단 뭐 런닝머신, 뭐 스피닝, 웨이트 운동, 등산, 밖에서 뭐 또 런닝 뛰는 거, 저 운동을 굉장히 또 좋아하기 때문에 또 뛰는 걸 굉장히 좋아합니다. 전혀, 전혀 지장이 없어요.
역시 그럼 믿고 한번 해보겠습니다.
저 믿고 한번 해보세요. 어떤 유산소 운동이든 완벽합니다.
만약에 떨어지면 재용쌤 찾아오면 됩니까?
저 찾아오세요. 제가 다시 붙여드릴게요. 네, 제가 오늘 가발 테이프식 쓰시는 분들을 위해 셀프 관리 방법을 알려드렸는데요. 저도 이렇게 컨텐츠를 찍으면서 관리하니까 테이프도 잘 붙어있고 이제 머리 스타일링도 다시 해서 기분이 너무 좋고요. 다음에 또 더 좋은 컨텐츠로 찾아올게요. Goodbye bro.